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예, 오월 십일 토요일 예, 오후 다섯 시 반 여기는 지리산 운봉입니다. 어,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. 어, 자비사 주지고요. 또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인데요. 지금 부산에 사상에 제가 지금 쑥뜸 뜬 데를 그, 어, 저기 문 여는데, 어, 지금 유튜브를 보고요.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지금 부산에 장식하다 말고 여기로 온 거예요. 아, 여기는요, 어, 저기가 지금 지리산이에요. 예, 저기가 지리산인데요. 저 보세요. 운무 내리는 거요. 어, 여기가 총 천 평인데요. 예, 여기가 총 천 평인데요. 여기에서 암센터를 열 거예요. 자, 여기에 오시면요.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. 집이요. 예, 이리 와보세요. 네, 쑥뜸을 뜨러 오면 이렇게 집을 줄 거예요. 예, 집은 일, 이 층인데요. 어, 집이 무려 일곱 채가 있어요. 일곱 채가. 그러니까 쑥뜸을 뜨러 오면요, 이 집에서 먹고 잘 수 있다고요. 그리고요, 아, 이쪽 한번 보세요. 예, 저쪽에 정자가 있어요. 예, 정자도 있고요. 저쪽에 또 운동기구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로 오시면요, 어, 지금 제가 놀란 게 부산에 있다 왔잖아요. 공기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, 여기가요. 공기가요. 그래서 음, 제가 자신한 건 뭐냐면요, 우리가 도시에 살면 이렇게 그 공기가 안 좋잖아요. 이 매연 때문에. 근데 여기는 어, 제가 무엇을 느끼냐면요, 산에 그 냄새가 나요. 산 냄새가. 그리고 공기가 말도 못해요. 예, 그래서 어, 암이 있는 분은요, 설명해 줄게요. 쑥뜸을 떠요. 쑥뜸을요. 두 번째는요, 이 기치를 해요. 기치를요. 예, 그 다음에 건강식품, 건강주, 건강, 건강주, 한방 건강죽이에요. 한약 열 가지 된 거, 한방차 이렇게 해서요, 어, 삼십 일에 어떤 암도 할 수 있어요. 저는 이제 설명을 하면, 예, 동국대 한의대에서 공부했고요. 두 번째 이제 중국에서 십삼 년 중의학, 미국에서 현대학 구 년 공부하고 와서요. 어, 쑥뜸만 삼십사 년, 미국 구 년, 중국 십이, 중국 십삼 년, 캐나다, 아프리카, 일본, 캄보디아, 라오스 전 세계를 다니면서 쑥뜸을 뜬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몸이 아프신 분이 있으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연락 주세요. 저는 장사가 아니에요. 스님이에요. 그러니까 돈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. 연락을 주시라고. 문제는요, 제가 라오스 가야죠. 부산에서 일해야죠. 제주도 가야죠. 지리산 일해야 하기 때문에요. 예약을 안 하면 안 돼요. 예약을. 왜 그냥 암 환자는요, 매일 하루 네 시간씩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꼭 예약을 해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